네, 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의 가미시로입니다. 자, 오늘 주제 내용은 앞서 사실 우리가 전기기능사라든가 여러가지 짤막하게 시퀀스 및 PLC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좀 전기기능장 중에 그나마 좀 난이도가 조금 그렇게 어렵지 않고 누구나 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관연도 전기기능자 시퀀스 문제를 한번 전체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준비된 시퀀스 자료는 이 부분이고요. 제가 이걸 일단 재구성을 했는데 이게 50회 1일차인지 2일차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요 내용을 갖고 우리가 시퀀스 결선을 해서 한번 동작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관도도 있고, 사실 관도 내용은 제가 이제 이 내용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우리가 이제 P관, CD관 내용은 사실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다만 이제 각 스위치별 그리고 이제 램프에 대해서 위치 정도만 확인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TV1 부분, RST 부분은 여기 전원부에서 바로 내려오도록 하고요. 이 부분이 이제 TV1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V2는 바로 모터로 가죠. 그래서 아래에 있는 모터 쪽으로 바로 RST 연결을 하도록 하고요. 이 부분 이제 TV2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윗단자, 아랫단자 내용이 있는데, 윗단자 내용은 여기 지금 위에서 좌측이죠. 예, 위에 있는 단자의 좌측에 있는 PB1, 2, 그리고 아래1, 아래2, YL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 상단 우측에는 LS1, 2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좌측에는 PB0, PB on, off, 그리고 이제 PB3, PB4 해서 4개의 푸시 버튼이 있고요. TV2는 이제 우리가 IM으로 하기로 했고, 그리고 우측 하단 우측에는 PL1, 2, 3 램프가 점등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관도 즉 내용은 지금 이제 우리가 뭐냐면 넘버링도 해야 되고, 도면 분석 및 넘버링도 해야 되고, 단자 번호를 매겨야 되니까 사실 관도 내용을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자, 아무튼 여기 내용을 갖고 우리가 처음에 이제 도면 분석하고, 그리고 넘버링, 그리고 이제 단자 번호, 그리고 나서 또 제어반 시퀀스 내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PLC 주어진 이제 문제 관련해서도 이제 결선 내용도 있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PCB 관련해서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PCB는 이제 앞으로는 이제 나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 관연도 전자회로긴 하지만 결선 내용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실 지금 뭐 주회로, 보조회로 내용이 있는데요.
주회로는 지금 보면 MC1, MC2에서 정형 운전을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실 이제 지금 보조회로가 굉장히 좀 복잡해 보이죠. 예, 사실 왜 이렇게 좀 복잡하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또 막상 또 이렇게 또 분석하고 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우선 각각의 넘버링 부분부터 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물론 도면 분석을 해서 도면 동작 부분은 사실 나 뒤에 동작 검사에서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주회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굳이 번호를 붙일 필요는 없겠죠. 예, 이제 주접점 MC 같은 경우 12핀이기 때문에 1, 2, 3, 7, 8, 9로 하시면 되고요. EOCR도 마찬가지 1, 2, 3, 7, 8, 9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보조회로 부분 들어가는 게 퓨즈 쪽 1차 측에 지금 R상과 T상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퓨즈가 하나예요. 자, 보조회로 부분도 전원이 들어가야겠지만 지금 RT가 PLC 파워도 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관연도에는 이제 PCB가 있었죠. 예, PCB 부분에 대해서도 RT 전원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런 부분도 결선 내용을 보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넘버링을 좀 먼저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는 안 하고요. 예, 우리가 이제 눈에 띄는 부분 있죠. 계전기 부분이라든가 접점 부분에 대해서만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전원에 해당되는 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예, EOCR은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EOCR이 이제 12번, 6번을 6번, 12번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서는 12번, 6번을 하겠습니다. EOCR 지금 비접점 부분이 이제 공통이 있죠. 예, 10번 들어가야 되고요. 자, 그리고 비접점이 4번이죠. 예, EOCR 4번 통해 나오고, 그리고 이제 A 접점이 아시다시피 5번입니다. 예, 5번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X0, X1, X2, X3이 있습니다. 예. 자, 우선 베이스 부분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베이스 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현재 MC 2개, EOCR, 퓨즈하고 PLC, 그리고 X1234, 0123이죠. 4개의 이제 릴레이가 8핀 릴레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PCB 내용이 들어가고요. 각각 위에 20핀, 아래 20핀 단자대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자, 릴레이가 다 지금 8핀이고요. 또 조심해야 될 부분이 PCB가 있습니다. 그래서 PLC 쪽도 PLC 쪽에 있지만은 여기 지금 X1, 2, 3이 교류고요. X0가 사실 DC 12핀 릴레이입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잠깐 PCB 보면은 PCB에 지금 X0가 여자되는 부분이 있어요. 예, 사실 PCB 통해 가지고 이제 푸시버튼 3 눌러서 X0가 여자가 되는데, 이 여기에 있는 릴레이가 우리가 교류 릴레이가 아니라 DC 직류 릴레이라는 걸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다시 돌아와서요. 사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X0 부분이 DC죠. 교류가 아니라 직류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아무튼 뭐 접점을 사용하는 부분이니까 8번 공통을 넣고요. 여기도 8번이겠죠. 편하게 같이 적도록 하겠습니다. A접이 6번이고요. 그리고 B접이 5번이 되겠죠. 예. 자, 요거 그래서 이제 X0가 DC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계전기가 있는 게 X 부분이 있었죠. 자, 일단은 8핀 릴레이이기 때문에 높은 수부터 해가지고 7번, 2번을 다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여기 7번 다 주면 되겠죠. 릴레이니까. 그리고 계전기 각각 T상 쪽에 연결되는 2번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MC도 있죠. MC도 아까 우리가 봤을 때 10핀 MC죠. 전자접촉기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12번하고 6번을 번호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뭐 램프 이런 거는 잘 아시니까 굳이 제가 넘버링을 넣지 않겠습니다. 램프는 2번, 1번 주시면 되죠. 각각에 대해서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접점 부분이 있는 게 뭐 limit도 당연히 이제 B접이니까 2번, 1번 주시면 되고요. 푸시버튼 A접은 4번, 3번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푸시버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죠. 두 개 있고 limit가 B접 두 개 있고 A접이 하나, 여기도 A접이 하나 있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뭐 스위치 부분 넘버링은 하지 않도록 하고요. 접점 부분만, 계전기 접점 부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MC1인데 MC2가 지금 보시면은 사실 지금 이렇게 나란히 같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MC2에 대한 접점 번호는 어떻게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MC2에서 내려오니까 우리가 이제 B접 같은 경우엔 10번하고 4번이 A접이고 11번, 5번이 B접이죠. 그럼 여기다가 제가 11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다가 주면 되죠. 나란히 연결되니까. 그리고 5번 주도록 하고요. 자, 5번 주고요. 그리고 여기도 MC가 있어요. MC 있는데 사실 요 같은 경우는 이제 또 MC1, MC2가 이제 위에 연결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MC에다가는 10번하고 4번을 주면 되겠죠. 위에 10번 주고요. 물론 여러분들 스타일 맞게끔 하셔도 돼요. 저는 이제 임의적으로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나중 결선 때 가까운 쪽으로 먼저 결선하기가 용이하기 때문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 여기도 MC2 위에 MC1이 있어요. B접이. 그래서 똑같이 형식이 똑같기 때문에 모양새가 자세히 보시면 여기 모양이나 여기 모양이나 내용이 비슷해요. 그러면 넘버링도 하실 때 이렇게 좀 편하게 구성을 해 두시면 좋습니다. 자, 마찬가지 MC2도 있죠. MC2의 A 접점 10번하고 그 다음에 4번 넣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자, 이러면 이제 MC 부분은 다 했죠. 그리고 이제 X3은 지금 없어요. 그래서 X1, X2가 있는데, 자, X1이 지금 여기 A접, 여기도 A접이에요. 예, 잘 보시면 둘 다 A접이죠. 자, 그러면 여기 X1은 또 7번, 전원 부족이죠. 아, 그러면 A접 두 개니까 지금 8핀을 내기 때문에 공통이 안 되죠. 그래서 일단 순서대로 8번, 여기 8번 주면 되죠. 여기다 주면 되겠죠. 왜냐면 8번, 7번이 가깝죠. 그리고 X1도 마찬가지 밑에 여기 1번을 주면은, 공통을 주면은 같이 결선하기 용이하게 됩니다. 자, 8번 A접은 또 6번이 되겠죠. 여기 6번을 넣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1번하고 3번 되겠죠. 3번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X2도 보시면은 여기 X2 7번이 있죠. 자, 그럼 여기 A접이고 또 여기도 A접이에요. 예, 모양이 좀 다르지만 둘 다 A접이죠. 예, 8핀이니까 당연히 8번하고 1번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8번 그리고 여기 공통 1번을 아래로 해서 넣어주시면, 그러면 8, 1, 7 다 묶이죠. <laughs> 아무래도 릴레이가 밑에 8번, 7번, 8번, 1번이 같이 있기 때문에 결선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공통된 부분을 같이 묶어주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자, 일단 A접이니까 8번, 6번 넣도록 하고요. 3번이죠. 1번, 3번. 자, 이렇게 하면 접점 관련해서 내용 다 있죠. 예, 다 있고요. 지금 limit 뭐 하고 push button, limit 각각 B접이 있는데 램프는 일단 뭐 2번, 1번 넣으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내용하면 넘버링이 끝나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자, 관도 내용을 보고 우리는 비록 이제 이게 PE관이냐 CD관이냐 내용은 알 수는 없지만 우선 각각의 스위치하고 램프 그리고 이제 출력되는 부분에 대해서 어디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뭐 항상 전기 시퀀스는 왼쪽에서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단자번호를 매기시면 되겠죠. 자, 우선 여기 내용을 보면은 지금 일단 여기 보면 PB1, 2가 있어요. PB1, 2를 찾아보면은 PB1이 지금 여기 있고 PB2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가 지금 같이 묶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윗단자 1번을 주겠습니다. 예, 표기상 여러분들 보기 좋으라고 하나 더 라벨을 달아 두겠습니다. 그러면 사실 요 부분이 1번이죠. 예, 같이 묶이니까. 물론 X로의 비접 통해서 이제 같이 묶이는 부분이죠. 일단 여기 1번이고요. 순차적으로 PB1, 2니까 2번, 윗단자 2번을 PB1 아래에다 두고요. PB2 여기 3번이 되겠죠. 예, 그럼 3번이 됩니다. 그러면 가닥수를 보면은 이쪽에는 4가닥이 가는 거죠. 예. 자, 3가닥이 가죠. 3가닥. 예. <laughs> 그때 1번이 공통이니까, 예, 그래서 1번 공통으로 해서 하나, 2번, 3번에서 3가닥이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봐야 될 게 이제 RL1, 2, YL이에요. RL1, 2. 자, 보면 RL1, RL2가 여기 있습니다. 마찬가지 지금 현재 RT상에서 T로 지금 공통이 묶이죠. 자, 3번까지 사용했으니까, 물론 이제 단자 띄워서 사용하지만 여기서는 그냥 제가 일률적으로 다 붙여서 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붙여서 사용한다는 얘기죠. 일단 RL, RL2가 각각의 지금 공통이 되죠. 아래로. 요것도 이제 보기 편하라고 제가 라벨을 같이 붙여 놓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하나 공통에 이제 RL1, 2 순차적이니까 여기 5번 연결하면 되겠고요. 5번 단자 그리고 6번 단자는 여기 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보면은 이제 YL이 있어요. 예, 그런데 시퀀스상에 YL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어디 있을까요? 예, 찾아봐야 되겠죠. 자, PLC에 보니까 여기 YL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가 번호를 매겨줘야 되겠죠. 자, PLC에서 나온 거는 것이 출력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자, 우리가 지금 현재 5번, 6번까지 사용했어요. 이제 7번을 사용해야 되고요. 요걸 좀 당겨 가지고 7번을 이제 YL로 줘야겠죠. 그래서 7번, 8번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7번 하고 8번, 예. 자, 공통이 묶일 수가 없겠죠. 그래서 7번, 8번 두 개를 줍니다. 그러면은 관도에서 지금 현재 두 번째 부분이죠. 왼쪽에서. 자, RL1, RL2, YL 각각의 지금 들어가는 가닥수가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그리고 PLC에 네 가닥, 다섯 가닥 해서 이쪽에 관도 내용에 RL1, 2, YL 쪽은, 예, 관도 쪽에 입선 내용은, 예, 총 5가닥이 됩니다. 예, 맞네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8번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게, 이제 TV on이죠. TV on이 지금 여기 있어요. 예, 주회로 부분 RST이고 우리가 이제 8번까지 사용했으니까 9번 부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 라벨을 붙여가지고, 예, R, 예, 9, 10, 11, 12죠. 예, 그래서 총 4개가 들어가겠네요. 예. 자, RST 흑적 청록으로 해서 <clears throat> 예, 색깔이 있는 2.5 스퀘어로 결선을 하시면 되겠죠. 일단 이건 4가닥이 되겠네요. 그럼 여기 4가닥, 예, 맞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상단 우측을 보니까 LS1, 2가 있습니다. 자, limit switch죠. Limit switch가 여기 하나, A접 여기도 있습니다. 사실 요렇게 지금 공통으로 묶이죠. 아, 우리가 12번 사용했으니까 13번을 일단 A접부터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실 요 부분이 13번이죠. 예, 일단 여기다 올리고요. 또 보기 편하라고 하나 더 라벨을 넣겠습니다. 자, 그럼 요렇게 이제 공통이라는 거예요. 요 하나, 그리고 이제 LS1의 A접 있죠. 지금 LS1, 2니까 순차적으로, 예, 그 단자대 번호도 그렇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4번이 LS1 밑에 이 부분 A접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15번이 여기 들어가겠죠. 예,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근데 밑에 또 LS도 있어요. 아, 15번 썼고요. 자, 근데 LS2 1, 1, 2가 지금 밑으로 T상으로도 공통이 됩니다. 예, 15번 했으니까 16번을 공통으로 하면 되겠네요. 예, 일단 표기상 이렇게 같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 있고요. 또 이제 LS1부터 하겠습니다. 1이 지금 저 B접이죠. 그래서 위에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윗단자 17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LS2도 들어가야 되니까 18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총 지금 현재 관도상을 보면은 지금 LS1, 2 같은 경우에 지금 13번 공통, 14, 15 세 가닥 하고요. 16번 공통, 그리고 이제 B접 관련해서 두 가닥 포함해서 총 6가닥이 지금 현재 LS1, 2로 연결이 됩니다. 아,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 자, 이런 부분에 대한 결선도 우리가 이제 관도 결선 내용도 확인을 할 텐데요. 그 내용 보면서 차근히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관도상 이제 윗단자 총 18개가 되겠습니다. 예, 18개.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해야 될 부분이 일단 요거 저장 한번 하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아랫단자 부분 해야 되죠. 아랫단자 부분도 마찬가지 다 이어서 하도록 하고요. 자, PB on이네요. On off가 있습니다. 아, on off 버튼이 있는데, 자, PLC 쪽에 있을 겁니다. 여기는 지금 푸시 버튼 1, 푸시 버튼 2밖에 없죠. 자, 그럼 PLC 쪽을 한번 보니까 PLC에 지금 PB on, PB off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 부분 아시겠지만 우리가 24 그라운드 쪽으로 연결을 해야 되죠. 그래서 각각의 이 부분에 공통 있죠. 푸시 버튼에 공통 되는 부분 하나 넣고요.
그리고 PB ON에 대해서 2번, 아랫단자 2번 놓고요. PB off에 대해서 3번 단자를 할당을 하겠습니다. 자, 물론 이제 X3 지금 얘기가 없지만 X3도 지금 A접으로 결선하니까 X3 같은 경우에 지금 시퀀스 상에 지금 여자하는 부분 EOCR 과전류 trip이 생기면 X3이 여자가 됩니다. 이때 접점이 붙겠죠. 그래서 이제 A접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9번을 X3이 지금 이제 8핀이죠. 8핀이니까 8번하고 6번을 넣어 주겠습니다. 8번하고 6번 되겠네요. 6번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뭐 결선할 때 아래 단자 1번하고 X3 8번 연결해서 거기서 이제 24 그라운드 PLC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푸시 버튼 이제 다 4번, 3번으로 하도록 하고요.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우리가 요 두 개를 했어요. 근데 또 3번, 4번이 있습니다. 자, 시퀀스상에는 우리가 PB1, 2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PLC 쪽에는 PB on, PB off가 있는데 PB3, 4가 없습니다. 자, 없으면 어디로 봐야 되죠? 예, 그렇죠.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이제 PCB를 봐야 되겠죠. PCB 여기 보면 내용이 있는데요. PCB도 마찬가지 넘버링을 해야겠죠. 넘버링 부분도 일단은 지금 이게 DC예요. 그래서 이제 높은 수가 되게 이제 7번이 들어가니까 예, 7번 사실 플러스 부분이죠. 그리고 2번이 마이너스 부분이니까 잘 넘버링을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가 앞서 시퀀스상에서 여기 X0를 사용했습니다. 접점을. 근데 8번을 공통으로 해서 6, 5를 썼는데 그러면 PCB에서는 1번과 3번을 넣으면 되겠죠. 근데 7번하고 1번이 가깝죠. 그래서 여기 1번 넣고요. 여기 위에다가 3번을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면 편하게 되죠. 자, 이제 뭐 푸시 버튼 4번은 B접이고요. 푸시 버튼 3번은 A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봐야 될 부분이 아까 요 PB on off 부분에 대해서 PLC 1번, 2번, 3번을 줬어요. 이제 4번을 줘야 되는데 지금 순서가 PB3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3번부터 먼저 할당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3번이 여기 있죠? 3번이 여긴데 뭐 어차피 크게 상관없어요. 뭐 4번, 5번 넣어도 상관없는데 그럼 요거는 좀 바꿔서 하도록 하죠. 여기 이제 4번 넣어주고요. 자, PCB 부분은 제가 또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동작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푸시 버튼 4에 여기 B접 2번, 1번, 2번 쪽에다가 4번 아랫단자 4번을 넣고요. 중간에 여기 왜냐면 4번, 3번 점프를 하겠지만 이 부분이 X0에 A접에 들어가야 되니까 단자를 할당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PB3도 마찬가지 나와서 릴레이 쪽하고 뭐 여기 이제 다이오드 쪽이죠. 관련해서 PCB에서 나오는 선과 연결을 해야 되니까 마찬가지 여기도 하나 단자를 할당을 해서 PCB 쪽 3개가 필요로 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PB on off 아까 PLC 쪽에 3개의 단자를 사용했고요. 또 PCB 3개에서 총 관도에서 아랫단자 좌측에 있는 푸시버튼 4개에 대해서는 총 6개의 입선 작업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자, 맞나요? 예, 하나 둘 셋 맞죠? PCB 하나 둘 셋, 예, 6번까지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TB2가 이제 모터 쪽이죠. 예, IM 쪽이니까 이 부분도 이제 결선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할당을 하면은 우리가 아까 6번까지 사용했죠. 그래서 7번부터 하나씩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7번, 자, 여기 7번 하고요. 7, 8, 9, 10번이네요. 예, 총 4가닥 RST 부분이죠. 예, 그래서 여기 4가닥. 자, 그럼 일단 모터는 일단 4가닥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죠. 예, 모터 부분, 예, 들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일단 다시 관도 보면 이제 마지막이에요. 예, 이제 아래 단자, 예, 우측에 있는 PL123입니다. 자, PL123, 예, 사실 지금 보면은 여기 PLC 쪽에 있어요. 예, 그리고 우리가 10번까지 사용했습니다. 그러면은 예, 사실 요것도 이제 공통으로 묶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공통으로 우리가 11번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아랫단자 11번, 그리고 이제 순차적으로, 예, 12번, 그리고 13번, 예. 자, 그리고 14번 이렇게 할당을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윗단자는 총 18개가 되고 아랫단자에는 총 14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PLC 단독 접지 부분이 만약에 아랫단자로 결선한다면은 이제 총 15개 단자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윗단자 18개, 아랫단자 PLC 단독 접지 부분까지 포함해서 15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일단 이 시퀀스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넘버링, 물론 이제 여기 있는 관도 내용을 참조해서 각각의 계전기 넘버링 및 단자 번호를 한번 매겨 봤고요. 사실 지금 벌써 시간이 24분 정도 지나갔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일단은 영상을 좀 끊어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면 분석 부분은 여기서 이렇게 끝내도록 하고요. 다시 한번 끝내기 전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리가 이제 도면 분석 하더라도 잘 보고 확인해야 되겠죠. 물론 이제 계전기 각각 번호 그리고 이제 접점 부분에서 틀리면 사실 문제가 많이 되죠. 예, 그런 부분 실수하지 않도록 하시고요.
자, 특히 이제 주회로 같은 경우에는 RST 3상이 들어오는데 RST, MC2에도 RST가 들어가지만 여기서는 어떻게 되죠? R상 내려와서 T상으로 연결되죠. 그리고 S상 그대로 가고요. T상 내려와서 R상으로 연결해서 EOCR 쪽으로 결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형운전 관련 내용이니까 3선에서 두 가닥 꼬아서 두 가닥 바꿔치기를 해서 결선을 하시면 정형운전이 되도 되죠. 그래서 MC1은 정운전, MC2는 역운전을 하는 이제 전자접촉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여기 MCCB가 있는데요. 사실 MCC 부분은 사실 생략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베이스 부분 잠깐 보면은 MCCB가 없죠. 그래서 여기 MCCB 부분은 생략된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좀 쉬었다가 우리가 이제 여기 내용에 맞춰 가지고 시퀀스 제어반 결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있다가 뵙도록 하겠습니다.